짜잔, 여보현 시카토입니다. 짜잔, 헬로카봇 마이티가드 X입니다. 제가 저번에 마이티가드 리뷰했었는데 이번에는 마이티가드 X 리뷰 볼 겁니다. 자, 마이티가드 X 리뷰 갑시다. 자, 이렇게 마이티가드 X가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다시 등장했어요. 자, 한번 볼게요. 일단 레디X. 레디X는 원래 X 나온 건데 이번에는 스타 가디언인데 나온 거거든요. 자, 여기 달라진 점이 있어요. 달라진 점 볼게요. 레디는 원래 빨간색인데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칠했습니다. 오. 자, QX. QX는 원래 구급차죠? 원래는 옛날 Q1에 원래는 QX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<laughs> 자, 다음은 가드X. 가드X는 원래 노란색인데 빨간색으로 변했습니다. 이 사이즈는 빨간색이고요. 달라진 점은 있습니다. 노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고요. 자, 다음은 헬프X. 헬프X는 원래 옛날 헬프인데 이번에는 X 버전입니다. <laughs> 짱이죠? 짜잔, 이거는 크로마이트예요. 크로마이트 새로 나왔어요. 파이언트보다 더 짱이죠? 여기 헬멧도 있어요. 마이티가드 X 헬멧. 여기 크로마이트 헬멧도 꽂을 수 있어요. 짱이죠? 자, 이제 마이티가드 X 그리고 마이티가드 X 큐팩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마이티가드 X 합체시켜봅시다. 마이티가드 X 합체! 일단 우선 가드부터. 자, 일단 이거를 분리하고, 자, 일단 커버를 빼서 얼굴 꺼내주십니다. 자, 일단 이 크로마이트 헬멧 있죠? 헬멧 빼고 여기에 끼우면 됩니다. <laughs> 짱이죠? 그래서 다시 닫고요. 여기 이 가슴이 투명해요. 자, 일단 이걸 부분을 이렇게 하고 이 레스큐볼을 분리하기 여기 이거야 합니다. 원래는 여기인데 이번에는 X 버전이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짱이죠? 자, 이렇게 하고 스커트 부분을 열리게 내리게 하고, 자, 다리를 이렇게 하고, 자, 그 다음은 이 윙 부분을 이렇게 하고 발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짱이죠? 그래서 다리를 분리하고요. 캐논을 끼우면, 자, 그러면 합체 준비가 완성이 됐고요. 자, 다음은 QS, QX.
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르게 했지만 X 버전으로 돌아가긴 했지만, 자, 다음은 레디. 이게 X 버전이 새로 나와서 제품이 달리긴 하지만, 자, 마지막으로 헬. 자, 원래는 여기 끼운 건데 이번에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자, 합체준비가 완성됐고 이제 합체해 볼게요. 자, 일단 이걸 끼운 다음에 결합한 뒤 해줍니다. 자, QRS. 자, 다음은 레디 X. 좋아. 자, 가슴을 열어서 이 크로마이트를 끼워줍니다. 그래서 다시 닫고요. 자, 이 소드는 이렇게 해주시고요. 네, 칼 상태죠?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끼우고 꽂으면 마이티가드 X의 소드가 완성됩니다. 짱이죠? 여기 이 캐논도 있습니다. 이 캐논. 자, 이걸 끼우면은 짜잔! 헬로카봇마이티가드X 완성입니다. 오, 합치도 약간 멋있습니다. 짜잔, 옆바닥에 지수를 구글해주시고 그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.